안녕하세요 여러분, 뤄꾼입니다. 자, 합사를 좀 교체할까 합니다. 합사가 좀 많이 쓸려 가지고 쓸리기도 좀 많이 쓸렸고 합사 양도 좀 부족해요. 루어 하시는 분들 준비하실 때 참고하셔야 될 사항이 합사 감는 양에 대해서 좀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시면 스풀의 생김새가 있죠. 스풀의 모양에 요 아래 턱, 여기 손톱 끝에 보이시나요? 네, 손톱 끝에 요 아래 턱에 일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선은 합사 양도 지금 많이 부족해져 있고, 그 다음에 합사도 지금 가까이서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 요게 지금 많이 쓸렸어요. 보풀하기도 좀 많이 일어나 가지고 쓸려 가지고 혹시나 낚시 갔을 때 이 데미지로 인해서 원줄이 중간에서 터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선 교체를 하겠습니다. 낚시방에 가서 이제 뭐 원줄 밑줄을 감아 달라든지 할 수 있는데, 이때까지 제가 경험한 바로는 낚시방에 가서 이제 감아 달라고 했을 때 제가 제 성에 차지 않게끔 감아 주셨어요. 그래서 원줄 교체는 제가 직접 합니다. 내가 원하는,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의 밑줄 양과 내가 만족할 수준의 텐션, 이런 것들을 직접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부탁하지 않고 직접 합니다. 저는 어떤 그 원줄 감는 기계를 이용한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직접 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원줄을 갈기 위해서는 풀어내야겠죠. 계속 풀어냅니다. 언제 푸냐고요? 그냥 풀으시면 돼요. 다 풀어냈습니다. 힘들었어요. 자, 지금 보시면 합사가 아니라 밑줄이라고 합니다. 자, 밑줄이 이렇게 드러났어요. 요 밑줄이 요 나일론 줄이 한 2, 5줄 정도 되는데, 집에 놀고 있는 그냥 나일론 줄을 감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한 50m 정도 감겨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합사는 릴 스풀의 턱에 이렇게 딱 맞게끔 감겨 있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여기 요 턱에 맞게끔 감겨 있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요 지금 릴의 권사량 같은 경우는 1호 합사 1호 기준으로 해서 PE라인 1호 기준에서 300m 정도 감깁니다. 근데 합사가 비싸니 300m를 다 감아 봐야 어차피 밑에까지 다 못 써요. 그러니까 요 밑줄 합사 줄이 통으로 도는 거 방지할 겸, 그리고 원줄을 특별하게 뭐 300m 이상까지 캐스팅하지 않는 이상 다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밑줄을 감아서 150m 정도의 합사 라인을 사서 감고, 뭐 저처럼 이렇게 보풀하기가 나거나 데미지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합사를 원줄을 교체를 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자주 사용하는 라인입니다. 어제 합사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주세요. 알려드릴게요. 자, 아까 그 오전에 교체할 합사를 물에 계속 담궈 놨어요.
좀 축축하게 좀 젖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부러 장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물을 좀 적시라고 배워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있던 합사 조금 남겨놓고 요 합사랑 교체할 합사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은 전차 매듭입니다. 전차 매듭 검색하시면 나와요. 자, 이제 준비가 됐어요. 원줄하고 새로 갈 라인 줄을 연결한 다음에 요거 있죠. 뭐 집에서 볼펜을 껴가지고 발가락으로 잡고 막 그러는데 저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던져요. 그냥 이런데 아무 데서. <laughs> 그냥 이런데 던지고, 자, 원줄을 낚싯대 끝에서 원줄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저는 물티슈를 이용해요. 그 장력을 물티슈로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물티슈로 잡은 다음에 얘를 꼭 잡고 꺾어요. 꺾어준 다음에 로드랑 같이 잡고 요걸로 장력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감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줄 딸려오는 거 보시죠? 충분합니다. 자, 뭐 릴 감아주는 기계 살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감으시면 돼요. 자, 이 손에 내 장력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탱탱하게 텐션 유지하게끔 그래서 계속 감아줍니다. 저 원줄이 쓸 때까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마찰이 계속 일어나다 보면 원줄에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물티슈로 손을 이렇게 잡고 계속 감아주는 겁니다. 어느 정도 텐션을 유지하는 게 좋아요. 네. 물론 낚싯대 끝에는 1번 초리대가 없어요. 1번 대가 없고 2번 버트대만 이렇게 연결해서 저 첫 번째 가이드 링만 통과해서 이렇게 텐션을 잡아줍니다. 자, 쇼크리더까지 매듭 완료하고 원줄 교체 완료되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턱, 요 앞에 턱, 요 앞에 턱 라인까지 맞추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측면에서 보시면 스풀이 요 턱 라인에 측면에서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스풀 라인이 턱 라인에 딱 맞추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지금 저는 조금 턱 라인보다 조금 많게 감긴 했어요. 제가 워낙 좀 라인을 좀 험하게 쓰는 편이라서 처음부터 좀 너무 딱 맞게 하면 원줄이 금방 이렇게 양이 모자라지게 돼서 일부러 조금 더 많이 감긴 해요. 근데 이 정도는 뭐 프로룩 현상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쇼크리더 매듭하고 쇼크리더는 FG 노트 매듭 항상 출조 전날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자, 어제 바로 새로 간 라인, 오늘 첫 캐시입니다. 자, 첫 채비는 프리 rig 4분의 3온스 물방울 sinker에 wide gap 2호, wide gap hook 2호, 이렇게 채비를 합니다. 물방울 sinker 통과하고요. 이렇게 통과하고, 그 다음에 wide gap hook 2호에 지그 헤드 매듭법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고리 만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묶은 다음에 고리 만든 곳에 통과시킵니다. 고리 만든 곳에 통과시키고 잡아당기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웬만해서는 이렇게 해도, 이렇게만 해도 절대 안 터집니다. 초록 빨강 섞인 alligator 투톤 컬러 worm 4인치 grub worm입니다. 드랙 좀 맞추고요. 좀 잡아당겼을 때 좀 힘이 들어가는 정도까지만 드랙을 조정하시면 돼요. 자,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빨리 해야 돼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첫 캐스팅은 그냥 살살, 라인이 지금 첫 새 라인이기 때문에 물만 한번 적셔준다는 생각으로 첫 캐스팅하고 일단 바로 회수를 합니다. 저 여 왼쪽 방향으로 캐스팅. 자, 광어들은 저런 여밭 주위에 산란을 하거나 몸을 자주 은신을 합니다. 특히 저런 큰 여 옆에 작은 돌출여들이 숨은 간출여들이 있으면 거기에 더 사이사이 고래에 은신을 하니까 그런 곳을 잘 집중해서 노려보셔야 합니다. 자, 입질 왔어요. 이겁니다. 아, 아닌가요? 자, 밑걸림. 바닥 지형에 따라서 액션하는 방법을 좀 달리 하셔야 돼요. 바닥이 좀 거칠거나 여가 많은 곳은 바닥에서 retrieve 하면 좀 걸림이 더 많겠죠. 그럴 때는 되도록이면 수직 액션을 해가지고 폴링돼서 바닥이 닿았을 때 되도록이면 채비가 위로 곧바로 솟아오르게끔 그렇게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해초가 또 하나 걸려오네요. 베이트가 많이 뛰는데 오늘 상황이 좋아요. 이따 만조 끝나고 날물 진행될 때 오늘 아무래도 조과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설마 생명체가 없나 오늘?
그건 아니겠지? 아, 이 꽝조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영상만 찍으면 안 잡혀. 이게 징크스인가요, 여러분? 네. 누가 옆에서 그냥 나 촬영 안 할 테니까 누가 옆에서 좀 촬영 좀 해줬으면 좋겠다. 네, 그냥 촬영한다는, 영상 찍는다는 느낌 없이 그냥 좀 했으면 좋겠어. 좀 편안하게, 마음 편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좀 마음이 조급해져서 그러나? 전혀 조급해 할 필요가 없는데, 그죠? 와, 햇빛이 뜨겁습니다. 오늘 토시랑 장갑이랑, 토시도 이제 요 손가락에 껴지는 토시예요. 여러분들 이거 토시 그냥 팔목만 있는 거 끼시면 여기 까맣게 시계 차십니다. 예, 타가지고 여기만 타요. 손가락도 지금 선크림을 발랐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햇빛이 엄청 강합니다. 덥다고 막 이렇게 살 내놓고 하면 막 샌드플라이나 이런 먹파리에 물릴 수도 있고, 모기도 그렇고, 햇빛에도 타고, 최대한 아무리 더우셔도 조금씩 시원한 이런 재질로 피부를 보호하셔야 됩니다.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자갈 바닥, 그리고 요렇게 홈통이 형성되어 있는 이쪽, 저 가운데 쪽, 갯바위 쪽 이쪽을 노려볼 겁니다. shallow권이에요. 수심이 한 3m도 안 될 것 같아. 자, 이동 완료. 또 여기서 해봅시다. 물이 갈 때는 제가 지금 그 뭐 리프트 폴이나 막 이런 걸 별다리 하지 않죠. 물이 갈 때는 그냥 이렇게 텐션만 유지하고 잡고 있으면 돼요. 잡고 있다가 너무 이렇게 흘리고 있으면은 밑걸림이 있으니까, 밑걸릴 테니까 일단 텐션 유지하면서 그 물 흐르는 걸 손으로 이렇게 느끼셔야 돼요. 감각으로. 예. 물 흐르는 걸 느끼시면 돼요. 그러면 그 채비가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거든요. 물살에 따라서. 그러다 텁 하고 받아 먹는 겁니다. 자, 멘붕 오기 직전입니다. 포인트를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이쪽으로 건너갈까? <laughs> 결국에는 한 방 먹었습니다. 까불지 마라 이거지. <laughs> 한 방 먹었어. 아, 타이밍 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가가지고 한 대 맞았네. 아씨, 열받네. 들어가서 잡아야겠어.
아니, 일부러 맞으려고 해도 저렇게 못 맞겠다. 와. 만리포로 이동하고 있어요. 와, 근데 이 똥바람이 부네. 아, 미치겠네. <laughs> 여러분, 만리포 가고 있는데 똥바람 불고 있어요. 아, 맞바람일 것 같은데, 이 정도 바람 따위는 극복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전혀 반응이 없어요. 와, 이동을 몇 번 하는지 모르겠어요. 와, 엄청납니다. 지금 이동을 한 수십 번 했어요. 자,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 만리포 좌측 갯바위, 간출려입니다. 간조시에 드러나는 갯바위입니다. 아, 캐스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깨가 아파요. 지금 잡혀주면은 그런 것도 싹 잊어버리는데 고기가 안 잡히니까 팔이 아픕니다. 아, 비가 올려나. 야, 여기서도 안 나오면 진짜, 와, 큰 파도 오면 한 방 맞겠는데? 으아. <laughs> 아, 안돼, 집에 가야 돼. 파도 치지 마. 차가워라. <laughs> 아니, 파도가 무서운 것보다 차가워서, 차가워라. <laughs> 아, 차가워. 차가워. 아니, 물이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더 치냐고, 어떡해. 빠른 시일 내에 복수전을 할 거예요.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어요. 복수전 나왔어요. 어제 잠을 못 잤어요. 손맛을 못 봐가지고. 그래서 오늘 바로 낚시를 나왔고요. 마찬가지 태안입니다. 태안 쪽에 오늘은 다른 포인트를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나와주려나 모르겠네요. 자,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진입하는 길이고, 아, 날씨가 오늘도 무지 더울 것 같아요. 먼저 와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 것 같아요. 역시 주말은 사람이 어딜 가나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게 막 사람들이 이렇게 막 많이 다니는 포인트는 아니거든요. 오늘은 파도 때리지 마라.
바이트! 히트! 히트! 영어로 히트! 그렇지! 아, 이거 우럭이에요, 우럭. 에럭입니다, 에럭. <laughs> 아, 좋아. 드래그 안 풀죠? 그냥 달달달 떨어요. 애광 아니면 우럭입니다. 한 25? 뭐 3자도 안 되겠다. 딸려옵니다. 우럭이죠? 보이십니까? 우럭이에요. 자, 야, 손맛 좋습니다. 첫 캐스팅에 우럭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20 되겠다, 20. 한 2자 되는 우럭입니다. 이쁘죠? 우럭. 야, 손에 비린내. 아, 내가 지금 카메라를 돌려봤는데 광어 맞아요. 한 5자 되는 광어가 따라왔다가, 아, <laughs> 수면까지 올라와서 따라오다가 발길을 돌렸어요. 와, 대박. 씨. 아, 딱 그때 이렇게 이게 사냥할 틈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따라오다가 그때 만약에 제가 스테이 줬으면 아마 물었을 거예요. 아, 진짜 씨. 아, 아쉽습니다. 와, 핀 수영 하시는 분이에요. 대단하다. 와. 물 한 잔 드릴까요? 아, 있어요? <laughs> 시원한 물이 있는데. <laughs> 와, 대단하셔. 히트. 아, 우럭입니다, 우럭. 아, 우럭, 우럭, 우럭. 광어인 줄 알았는데 우럭이에요. 작은 우럭. 야, 너 왜 글로 먹었어, 씨, 새끼야. 자, 20cm. 아까랑 똑같은 놈이에요. 우럭 놔줄게. 잘 가. 잘 가. 아, 오늘도 대상어종을 못 봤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쉬움이 있는 만큼 다음이 더 기약됩니다. 아, 힐링하러 온 거에 만족하고, 비록 애럭이지만 손맛 본 거에 만족하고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빠른 시간 내에 바로 리벤지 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